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한 즐거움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백이십육 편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격과 기쁨과 즐거움과 함성과 찬양의 소리가 들립니다. 성경 속에는 수없이 많은 즐거움과 기쁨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의 삶, 인생사에서 즐거움은 중요한 부분이고 모든 인간은 즐거움을 찾고 기쁨을 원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즐거움을 찾고 누리고 싶어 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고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고 양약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즐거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즐거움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즐거움이 있을 것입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전도서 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일반적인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반적으로 찾아오는 즐거움, 기쁨, 슬픔, 희노애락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즐거움은 자연적인 즐거움입니다. 이것은 본능적인 즐거움일 것입니다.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삶의 무게가 너무 벅차고 힘들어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유머를 찾고 즐거움을 찾고 기쁨을 찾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으로 낙을 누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에 즐거움을 찾기도 하고 즐거움을 찾기 위해 수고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즐거움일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좋은 음료수를 마시면서 사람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취미나 자신의 관심사를 따라 수고하고 힘써서 즐거움을 찾습니다. 또 성경은 죄악의 즐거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죄악의 낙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을 도모하고 악을 실행하고 악을 통하여 즐거움을 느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범죄자들이 범죄를 하고 나서 쾌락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죄악의 즐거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만도 모르드개를 교수형하는 것에 대해서 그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죄악의 즐거움 속에서 악을 도모하고 실행하기 위해 그는 행동에 옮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필요한 즐거움은 하나님을 통하여 누리는 즐거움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삭을 얻었을 때 기뻐하였습니다. 이삭이란 이름이 기쁨이란 뜻입니다. 즐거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고 애굽 병사들이 그 바닷물에 수장되었을 때 그들은 즐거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대적 원수가 사라지고 자유를 얻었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을 때 즐거워하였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얻는 즐거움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즐거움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이 줄 수 있는 즐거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즐거움이 아닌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언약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즐거움을 통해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